여러 가지 함수인데 일대일 함수는 그때 말했지 안 맞지? x값이 하나 있는데 y값도 몇 개 나오는 거? 하나 나오는 거 일대일 함수라고 불러. 예를 들자면 에프엑스가 x제곱이야. 근데 내가 f에 이를 넣었더니 뭐가 나오니 얘들아?
사요.
근데 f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도 뭐가 나오니?
사요.
x값이 두 개면 y값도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근데 x값은 두 개인데 y값은 하나로만 나오잖아. 그럼 얘는 일대일이라고 해줄 수가 없다고. 일대일이라면 x값이 하나 있으면 y값도 몇 개 나와야 되고, 아니 x값이 열 개 있으면 y값도 몇 개 나와야 돼? 열 개 나와야 돼.
열 개.
근데 그러니까 이렇게 중복되면 안 된다고. 그럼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거지. 지금 이랑 마이너스 이는 같아요, 달라요?
달.
다르면 값들도 다르다고. 그러니까 얘는 일대일 함수일까 일대일 함수 아닐까? 아니라고. 그러면 여러분 일대일 함수 뭐 있겠니? 이런 것들. 지엑스가 뭐야? 뭐 이엑스 빼기 일 이런 것들. f에 이를 넣었더니 얘들아 뭐야? 아, g에 이를 넣었더니 뭐야? 삼. g에 마이너스 이를 넣었더니 뭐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적어도 x값이 몇 개니까? 두 개니까 y값도 몇 개 나와?
두 개.
이런 걸 일대일 함수라고. 그래서 x값이 다르면 y값도 다르다는 게 일대일 함수란 거야. 알겠지? 그러면 우리가 어떤, 자, 뭐뭐이면 뭐뭐이다가 이게 명제잖아, 얘들아. 명제가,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면 일대일 함수라는 거야. 그럼 이건 만족한다는 거거든. 그럼 어떤 명제가 성립하면 뭐가 성립해, 얘들아? 명제가 성립하면 뭐가 성립해? 명제가 성립하면 뭐가 성립해?
제.
대우가 성립하잖아, 대우. 자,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명제가 성립하면 뭐라고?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라고. 명제가 참이면 뭐가 참이라고?
제 튜.
대우가 참이라고. 그럼 얘들아, 이거의 대우 한번 적어볼까? 대우. 이거의 대우가 어떻게 돼? 뒤집어서 반대로 적으면 되잖아. 뒤집어서 반대로 적으면 되잖아. f의 엑스원이랑 f의 엑스투가 뭐한데? 같았다면 월, 원래 엑스원하고 엑스투는 뭐하다? 같았다. 이렇게 되면 일대일 함수라고.
자, 보자. F에 A를 넣고 F에 B를 넣는데 같았대. 그러면 여기서 A하고 B가 같다고 해줄 수가 있을까 없을까 얘는? 없잖아. 대표적인 거 뭐 있어? 대표적인 거 뭐 있어? 그냥 부호 다른 거.
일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같잖아. 일 제곱에도 일이고 마이너스 일 제곱에도 뭐니까? 일이니까. 하지만 일하고 마이너스 일은 같아 달라. 그러니까 이게는 일 대일 함수 아니란 거고. 근데 이거는 보자. G에 A를 넣고 G에 B를 넣었대. 어? 그러면 얘는 결국 뭔데? 이 에이 마이너스 일과 이 비 마이너스 일이 같았다고. 얘는 A제곱과 B제곱이 같다는 거잖아. 그럼 얘는 뭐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영이 됐다는 말이니까 A 플러스 영, A 마이너스 영, B가 영이 됐다는 거잖아. 맞잖아. 그러면 이거가 성립한다는 건 A가 B도 이지만 A는 뭐가 되면 돼? 이거 성립한다면 A가 B가 돼도 되지만 A가 뭐가 되어도 돼?
마이너스
그렇지. 그러면 이게 같으면 이게 같아야 되는데 같을 수도 있지만 뭐 할 수도 있어 얘들아. 그래서 쟤는 일 대일 함수를 안 하는 거야. 알겠니? 근데 이거는 봐봐. 이 에이 마이너스 일하고 이 비 마이너스 일이 같대. 그러면 얘는 처음부터 뭐가 같을 수밖에 없어? A랑 B가 뭐 할 수밖에 없어? 같을 수밖에 없잖아. 이런 걸 일 대일 함수라고. 이런 걸 일 대일 함수. 그럼 어떤 게 일 대일 함수겠니? 그래프가 만약에 이렇게 생겼으면 여기 나오는 삼에 대해서 x값이 몇 개 있어? 그러니까 얘는 일 대일 함수가 될까 안 될까? 안 된다고 얘들아. 그래서 이 차 함수는 일 대일 함수가 절대 안 돼. 그러면 일 대일 함수가 되려면 이렇게 계속 올라가든지 계속 내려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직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몇 개면 하나면 걔가 뭐라고 했어?
함수.
함수라 했어. 근데 이런 직선을 껐을 때 교점이 몇 개면?
한 개.
한 개면 걔는 뭐라고?
네 개.
일 대일 함수라고. 알겠니? 오케이? 야, 근데 조금만 조심하자. 얘들아, 엄청 중요한 거야. 만약에, 만약에, 자, 조, 요거 조심하고 적어 놓으세요. 이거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만약에 내가 함수를 이렇게 적었어. 알겠지? 그러면 일 대일 함수면 선을 어떻게 그으라 했어?
가로.
가로선을 그으라 했잖아. 그럼 가로선을 이렇게 꺾기 시작하면 교점이 몇 개씩 나왔어? 교점 몇 개씩 나오니?
한 개.
한 개. 그럼 얘는 일 대일 함수라 하면 참이야 거짓이야? 민준아, 참이야 거짓이야? 민준아, 찍을 것 같으면 모르겠어요 해.
두 개.
어, 모르겠다는 거야. 장동현 참이야 거짓이야? 교점이 하나 나오면 일 대일 함수라 했잖아. 참이야 거짓이야? 자, 모르겠고. 자, 진호 참이야 거짓이야? 혜림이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거든. 왜 거짓이냐면 얘는 이렇게 하면 교점 몇 개 나와?
두 개.
그러니까 처음부터 얘가 아니야. 그러니까 일 대일 함수는 함수 중에 저렇게 돼야 돼. 그러니까 얘는 처음부터 뭐가 아니야 얘들아. 이 얘는 함수가 아니야. 얘는 일 대일 함수고 자시고 나발이고 얘는 함수가 아니야. 함수가 아니라고. 당연히 그러니까 뭐야? 일 대일 함수도 뭐야? 아니다고. 내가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했던 이유 알겠죠? 우리가 일 대일 함수 찾으려면 이렇게 끄면 교점 몇 개인 거? 한 개인 거. 근데 일단 이렇게 끄기 전에 뭐부터 해봐야 돼? 이렇게 꺼서 뭐인지부터 확인해야 돼.
함수.
함수 중에 이걸 만족해야 돼. 그러니까 얘는 봐봐. 이렇게 껐을 때 교점이 몇 개씩 나와?
한 개.
한 개씩 나오니까 함수 맞다고. 그리고 이렇게 껐더니 교점이 몇 개씩 나와? 그러면 일 대일 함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진짜 시험에 나오기 좋아 이거는.
혜림아, 이거 일대일 함수다, 일대일 함수가 아니다.
네.
이렇게 그랬을 때 교점이 하나인데 왜 아니야?
세로로 그
처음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세로로 그었을 때 교점이 두 개다. 그래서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기억하면 돼. 그러니까 함수가 아닌 것은 일대일 함수고 나발이고 할 필요가 없다고. 알겠냐? 어? 내가 장동현 가르치지 강아지를 가르치진 않잖아. 강아지한테 수학 가르쳐봤자 알아듣겠나? 그지? 난 사람을 가르친다고, 사람을. 자, 그 다음에 일대일 대응이라는 게 있는데 뭐냐면 일대일 함수 중에 치역하고 공역이 같으면 일대일 대응이라고 불러. 자, 뭐냐면 봐봐. 얘 일대일 함수 맞지? 맞지? 왜냐면 x값이 달라지면 y값 다르고 하나로 가잖아. 얘 일대일 함수 맞아 아니야? 제발 보지 말고, 이런 거 제발 보지 말고 이 그림에서만 생각해. 제발 이거 읽지 말고, 제발 공부할 때 이 밑에 거 읽지 마. 제발. 알겠지? 이 내용을 읽고 본인이 판단을 해봐라고. 이거 두 개 같아 달라? 일하고 이는 같아 달라? 달라. 그러면 어디에 가야 돼? 다르면 어디에 가야 돼? 다른 데 가야 돼. 근데 다른 데 어디에 가?
안
같은데. 그러니까 얘는 일 대일이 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얘는 일대일 함수가 아니야. 얘는 일대일 함수 맞아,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일대일 함수가 몇 개 있어요?
두 개.
두 개 있어요. 왜 세 개예요?
두 개라고 했는데.
어?
두 개라고 했는데.
아, 두 개라 했어요. 어, 미안하네요. 내가 깜짝 놀랐어요. 세 개라 해서. 아, 미안합니다. 근데 요 일 번하고 이 번을 한번 봐봐. 일 번은 공역이 뭐야, 얘들아?
A B C.
치역이 뭐야?
A
같이 두 개가. 근데 이 번은 공역이 뭐야?
A B C D.
치역이 뭐야?
A B C C.
공역하고 치역이 다르지? 그러면 일대일 함수 중에 조금 더, 조금 더 기능이 좋은 걸 일대일 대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아이폰이 있으면 아이폰 프로가 일대일 대응이라고 보면 돼.
아이폰 기본은 모든 기능 다 되잖아. 근데 거기서 조금 더 기능을 플러스해서, 그 솔직히 조금 더 플러스 했잖아. 뭐 카메라 좀 좋다. 근데 그게 뭐야? 존나 좋다 이래 홍보해야지 존나 팔리잖아. 그 쌤은 물건을 사도 항상 명품만 사거든요. 그러니까 짝퉁을 안 사요. 이 티셔츠도 지금 버버리거든요. 버버리. 알겠니? 나 옛날에 이런 걸 사는 내가 미친놈인 줄 알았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근데 쌤 여자친구, 쌤 와이프 말 듣고 내가 삶의 생각이 바뀔 거예요. 명품과 짝퉁의 차이는 한 장 차이밖에 안 나요. 종이 한 장 차이. 근데 그거의 가치는 어마어마하게 다르다고. 무슨 말이냐면 아이폰 프로랑 아이폰 기본, 야 아이폰 기본 쓴다고 아, 뭐, 뭐 불편하지는 않을걸? 내가 한번 물어볼게. 아이폰 프로 쓰면 혹시 불편하나? 아니지? 아이폰 프로는 꼭 아이폰 프로를 써야 되고, 어, 그 막 그 뭐 아이폰 뭐 프로 안 쓰고 뭐 기본 쓰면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거든. 근데 사람들은 아이폰 기본을 많이 살까 프로를 많이 살까? 어? 프로를 훨씬 많이 사요. 돈 몇십만 원 더 주, 더 주면서. 그게 실력이고 그게 능력이라. 그걸 애플이 맨날 만들 때마다 가격 올리잖아, 시발놈들이. 그게 맨날 욕하잖아. 그리고 출시되면 한 달 만에 완판되잖아. 알겠니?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냥 일 대일 함수고 얘도 일 대일 함수야. 알겠니? 근데 거기서 기능이 하나 더 추가됐다고. 얘는 공역하고 치역은 다른데 얘는 공역하고 치역마저 뭐예요? 같아진 기능이 있다고. 그럼 얘를 뭐라고 부른다고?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은 일 대일 함수 맞아. 근데 거기서 기능이 하나 더 추가됐다고. 공역하고 치역이 뭐야? 같아졌다고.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너네 밀고는 시험 범위 아닌데 밀려고는 시험 범위인데 함수를 거꾸로 보냈으면 y에서 x로 거꾸로 보내. 얘는 거꾸로 가면 이게 갈 데가 있어 없어? 그래서 얘는 거꾸로 갈 수가 없어요.
근데 얘는 거꾸로 갈 수가 있을까 없을까? 그래서 얘는 역함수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역함수 존재할 때 공부해요. 역함수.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그냥 일 대일 대응이면, 자, 적으세요. 일 대일 대응이면 역함수가 존재해요, 항상. 그러니까 유일하다고 얘들아. 이 세상에 여러분은 여러분밖에 없어요. 진호하고 똑같은 사람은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까 인생을 잘 살아야죠, 얘들아. 유일한데. 내랑 똑같은 애가 한 명이 더 있다면 나는 엄청 그 망나니처럼 살고 싶어요. 왜? 니 보고 다른 갑수한테 갑수야 니 열심히 살아. 난 대충 살게. 이러고 싶어요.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이라는 말은 내가 짝이 하나밖에 없고 오로지 하나밖에 없고 그 다음 그 개수가 똑같은 거. 치역하고 공역이 같은 거. 짝이 하나밖에 없는데 치역하고 공역이 다르면 걔는 뭐라고? 일 대일 함수. 근데 치역하고 공역마저 같으면 걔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능이 하나 플러스 된 거예요. 기능이. 기능이 하나 플러스. 일 대일 함수 중에 기능을 하나 플러스 한 거예요. 치역하고 공역이 같다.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시험에 나올걸요? 오 번은 시험 무조건 나올 거야. 자, 정의역하고 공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라는 거예요. 알겠니? 정의하고 공역은 실수 전체입니다. 다음 중에 해당하는 함수를 조하세요. 일단 본, 본질적으로 보면 전부 다 함수는 뭐하다? 맞죠? 함수가 아닌 거 없어요. 맞지? 함수가 아닌 거 없어요. 자, 여기서 일 대일 함수 찾아보자. 일 대일 함수. 그럼 일 대일 함수 일에 껐을 때 교점 몇 개 나와야 된다?
음,
그러니까 기역 맞지? 니은 교점 졸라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얘는 일 대일 함수 아니라고. 디귿 일에 끄면 뭐야? 두 개니까 일 대일 함수 아니라고. 니은 교점 몇 개 나와? 리을 한 개, 일 대일 함수 맞다고.
미음 교점 몇 개씩 나와?
한 개.
한 개 일대일 함수 맞다고. 자, 그럼 먼저 이 번은 여기서 뽑는 거라고. 이제 선생님 다른 거는 이제 니은하고 디귿은 이미 제끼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근데 정의역하고 치역이 뭐라고 했어요, 얘들아? 정의역하고, 아, 정의역하고 치역이 뭐라고 했어요?
함수.
아니, 문제에서 얘들아. 정의역하고 치역이 뭐라 했어요? 아, 정의역하고 공역이 뭐라 했어요?
모든
모든 서술에. 그럼 공역이 뭐라고 했어요? 공역이 뭐예요? 실수 전체잖아. 그럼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치역도 뭐가 돼야 돼?
실수.
실수 전체가 된다고. 그러면 기역은 실수 전체 다 가지나? 치역이 혹시 뭔지 모르겠니? 치역은 y값이야. Y값이 양수 전부 다 가지고 있나? 다 가지나? 민준아? 치역도 모르, 몰랐구나. 치역은 이, 이런 값들이잖아. 여기 다 가지고 있잖아. 쫙 계속 가지잖아. 여기 있는 값이 이 값일 거고, 여기 있는 값이 이 값이고, 여기 있는 값이 이 값이고, 여기 있는 값이 이 값이고, 여기 있는 값이 이 값이잖아. 치역은 다 가지고 있잖아. 맞냐? 그러니까 기역은 일 대일 대응이 돼야 안 돼? 된다고. 리을은 치역은 뭐가 돼? 장동현, 리을의 치역은 뭐가 돼? 이거 밑에는 함수가 그래프가 그려져 안 그려져?
안 그려져.
그럼 안 그려진다는 건 이거 밑에는 y값이 뭐라는 거야?
없다.
없대. 근데 y값에 뭔데? 그러니까 없다는 건데 y값은 이거 밑에는 사실 y값이 뭔데?
응.
어?
응.
음수. 그럼 얘는 치역이 뭐라는 건데?
양.
양수만 있다는 거잖아. 근데 공역이 뭐라 했어?
실수.
그럼 공역은 뭐 실수 전체인데 얘는 치역이 뭐만 돼? 얘는 치역이 뭐가 돼? 양수만 된다고. 그럼 공역은 아까 공역은 아까 실수 전체라며. 그럼 이거 두 개가 같아요? 달라요? 다르니까 일 대일 함수는 되지만 일 대일 대응은 안 된다고. 그래서 리을은 여기 못 들어간다고.
미음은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있어.
그렇죠. 그래서 미음 이렇게. 알겠니? 자, 그 다음에 있잖아. 요 값이 만약에 K라고 잡자. 그럼 y는 항상 뭐가 되는 거야?
K.
K지. 그럼 y는 변해 안 변해?
안면에.
변하지 않는 수를 뭐라 불러? 그래서 이걸 상수함수라고 불러. 수만 나오는 한 수 하나만 계속 나오는 거. 그걸 뭐라 부른다? 상수함수라고. 수 하나만 계속 나오는 거. 수 하나만 계속 나오는 거. 그러니까 미음은 봐봐. 영을 넣으면 뭐가 나오니? <laughs>
영.
이를 넣으면 뭐가 나오니?
일.
이. 넣으면 자기 자신이 나오죠. 그러니까 사실 이 함수는 y는 뭐가 되니 얘들아?
X.
x죠. 넣으면 뭐가 나와? <coughs> 자기 자신만 나오죠. 이런 걸 항등함수라고 불러. 항상 같다고. y랑 x는 항상 같다고. 이런 걸 뭐라 불러? 항등함수. 그러니까 항등함수는 뭐라고 생각하면 되겠니? 기울기가 뭐, 뭐이고 일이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항등함수는 뭐라고? 기울기가 일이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딱 한 문제만 더 풀고 바로 갈게요. 그리고 숙제는 해오고. 자, 육 번 시험 무조건 나옵니다. 별표. 자, 일 대일 대응이라 했어요. 일 대일 대응. 그러면 X값 하나에 Y값 몇 개 나와야 되고?
한 개.
하나 나와야 되고, 공역이 일과 십일이잖아. 그럼 치역도 뭐가 돼야 돼? 그래서 F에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일이 되고 F에 삼을 넣으면 뭐야? 십일이 돼야 된다. 근데 이것만 되는 건 아니지. 두 번째 뭐도 되죠? F에 마이너스 이를 넣었을 때 오히려 뭐가 되고? 오히려 뭐가 되고? 십일이 되고 F에 삼을 넣었을 때 뭐야 돼? 일이 돼도 상관없잖아. 그래서 답은 항상 두 개야. 알겠니? 근데 얘는 큰 수 넣었을 때 뭐야? 커지잖아. 그게 기울기가 양수라는 뜻이거든. A가 지금 기울기잖아.
그래서 답은 일 번을 풀면 정답이에요. 만약에 이 말이 없으면 답은 몇 개일까요? 두 개. 요거 풀고 요거 풀고. 그러니까 일 번은 요걸 풀면 얘는 제가 풀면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가 일이고 삼 에이 더하기 b가 십일이라 해서 a가 십이고 b는 이십삼 요렇게, 아니지 이십오 요렇게 다 구한다. 어이네, 어디 계산을 잘못했지 정신아. 아, 두 개 빼야 되네. 두 개 빼야 되네. 빼면 오 에이가 마이너스 오 에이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a가 오고 이고 b가 어, 육이니까 오가 되겠네. 그래서 요렇게 가겠다. 알겠니? 왜 만약에 a가 음수라면 이거 풀어야 된다고. A가 음수라면 이거 푸는 거야. 얘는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b가 뭐야? 십일이고 삼 에이 더하기 b가 뭐야? 일이다. 이걸 풀겠지. 뭐 이때는 a 구하면 이때는 a가 마이너스 이고요. b가 칠 나와요. 이때는. 그냥 아무 말 없으면 답은 몇 개예요? 두 개예요. 이것 또는 이게 답이에요. 근데 얘는 a가 뭐라고 했어요? 양수라 했어요. 자, 이거는 확신 백 퍼센트씩 나옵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산술기하고 이건 백 퍼센트 나와요. 얘들아, 산술기하랑 이거는 백 퍼센트 나와요. 이번 시험에. 알겠냐? 자, 수고하셨습니다.